청약 당첨 좀 줘라. 코로나가 오 년이 됐어? <laughs> 이게 뭐야? 아이 말도 안 돼. 아 진짜 구라 치지 치지 마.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와, 이천이십이 년에 이 년 전까지도 이게 난리가 났었구나. 육십이만 명까지 이게? 아 코로나 십구가 이후에 코로나 십구 년도에 나왔으니까 아 그러네? 아 말도 안 돼! 시간 존나 빨라! 야 근데 진짜 코로나 처음 터질 때만 해도 이러다 말겠지, 이러다 말겠지, 이러다 말겠지 했는데 갑자기 막 뉴스 뜨고 사람들 난리 나고 막 어? 엄청 난리가 나가지고 어? 이때 엠비티아이도 E들 대부분 우울증 걸렸어. <laughs> 이때 엠비티아이 E였는데 T로 변했다고요? 뭐 어떻게 변한 거야? 강철의 연금술사야 너? 무슨? 전혀 관계없는 두 가지가 바뀐 거야. 이래서 T들은 안 된단 말이야. 티라미수케. 이래서 T들은 안 돼. 어? E가 어떻게 T로 바뀌어? 너 T야? C 바로마? <laughs> 아 이거 거꾸로 했다. 너 C야? T 바로마? <laughs> 아, 거꾸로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맞아. 어디 들어갈 때마다 큐알코드 찍었어. 맞아. 어디 들어갈 때마다 띡 얼굴 인증 온도 확인. 근데 그 기계 존나 안 정확함. 만약에 마스크를 이렇게 썼다? 이렇게 쓰면 존나 욕먹었었어. 턱스크 이렇게 쓰면은 이제 욕 개많이 먹었고, 심지어 케이에프 구십사 말고 그냥 이런 거 써도 욕한 애들이 있었어. 나 옛날에 홍대에서 술을 마시는데 밖에서 누가 소리가 나는 거야. 그래서 뭔가 했더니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의 목을 조르고 있어. 싸웠나봐. 처음에 나는 약간 그런 싸움 같은 거 안 끼거든요. 괜히 유튜버인데 끼어들었다가 이상하게 되면 좀 그렇잖아. 근데 어떤 사람이 이 목을 조르고 있고 막 싸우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막으러 갔어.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다. 주변 사람들이 다 핸드폰 쳐다보는 거야. 근데 그 상황에서도 맞짱 까고 있는 상황에서도 마스크는 쓰고 있어. <laughs> 나 그거 보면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 막 목 조르고 막 주먹질하는데도 마스크는 쓰고 있는 거야. <laughs> 주먹질하네? 어 뭐 목 조르네. 지들끼리 뭐 싸우나 보네 해야 돼. 마스크 안 쓰면 다 같이 와서 패. 이 새끼 마스크 안 껴? 이러면서. 그래서 나랑 리오랑 수빈이랑 어, 싸우지 마세요 해서 막았다가 어떤 애가 갑자기 리오 대가리를 <laughs> 때리는 거야. <laughs> 뭐 나도 전에 듣기로는 나는 잘 모르겠거든. 어떤 남자 두 명이 있었고 어떤 남자가 있었는데 이 남자애가 여자애랑 놀았대. 이 여자애들이랑. 근데 여기서 아 이거 이 여자애들 우리랑 놀기로 했다 하면서 이렇게 하다가 막 싸운 걸로 기억이 나. 그러다가 막 주먹질하는데 근데 이쪽 편 여자애가 있었고 이쪽 편 여자애가 있었나 봐. 근데 우리가 말리는데 리오를 보고 다른 편 남자애 무리인 줄 알았나 봐. 우리가 말리는 거 보고 걔도 술에 취해가지고 갑자기 규환이 형 얼굴 딱 때리는 거야. 리오가 어? 어? 아 이게 화가 나는 게 아니라 뭐지? 싶은 거야. 어? 그 중에 그 누가 영상 찍어준 거에 보내준 걸 봤거든요? 난 피했어. <laughs> 나는 의도치 않게 피했어. 어 이러시면 안 돼요? 하고 피했더라고. 옆에서 수봉이가 역시 너는 배인장인 벌써 궁을 배워서 큐를 쓰는 거냐고. 그래서 규환이가 그 경찰에 신고해가지고 합의금 받았던 걸로 기억나. 그냥 때린 게 아니라 우산 같은 걸로 이게 때렸으니까. 잼민이들 요즘에 태권도 동생들한테 코로나 썰 푼다고? <laughs> 요즘? 벌써 나 때는 들어가 잼민이들? 나 때는 코로나라는 게 있어가지고 어, 학교도 안 가고 화상통화하고 그랬었어 이런다고? 아 나 이런 싸가지 없는 것들이. <laughs> 근데 그때 다들 집에 있어가지고 유튜브 실근 나쁘지 않았어요.
따봉! 라고? 아, 엔드게임 벌써 오 년 전이라고? 야, 그러면 이천십팔 년에는 뭐가 있었냐? 이천십팔 년도 영화. 아, 신과 함께가 이때 나온 거야? 와, 이때 전생슬 나왔었어? 인피니트 워랑? 와, 김하온씨 붕붕 바코드 삑 그리고 다음에 아모르 파티가 이천십팔 년이야? 와, 시간이 이렇게 빠르다고? 하긴 내가 스물일곱 살, 이제 곧 있으면 스물여덟 살이구나. 그 군대 갔다 오면 서른이네. 아직 얼굴은 오빠 소리 들을만 하잖아.
오빤 딱 내 스타일. 딱 내 스타일.
이천십구 년에는 뭐가 나왔냐? 이때 한 해에만 천만 관계 돌파 무려 다섯 편이나 나왔다고? 극한직업 기생충, 기생충이 이천십구야? 겨울왕국 투가 이때 나왔어? 와, 벌써. 아, 근데 이, 이때, 아, 그러네. 이때는 아직 우리나라한테는 코로나 전이라서. 와, 이때 맞아. 이때 던질까 말까가 벌써 오 년 전이야? 국밥충이랑 묵고 더블로가 이게 벌써 오 년 전이야? 시간 진짜 개빠르네. 미쳤네. 메테오, 와, 맞아. 메테오가 이때였네. 와, 메테오가 오 년 전. 진짜 메테오 들으면서 진짜 파티 가고 그랬었는데. 위올랄? 이거 그거 아니야? 전적으로 전적으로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되는 부분이 전적으로 있는 부분 전적입니다. 어, 스카이캐슬이 이천십구 년 때 나왔구나. 야, 그럼 이천이십 년으로 가볼까? 이천이십 년 우리나라한테는 이제 이천이십 년이 더 코로나가 날뛰었던 시기니까. 영화 뭐 나왔냐? 봐봐, 뭔가 딱히 없어. 음, 이때 코로나 시기라서 영화 보고 딱히 뭐 별거 없었어. 드라마는 딱히 뭐, 아, 이태원 클라쓰 있네. 와, 이때 동물의 숲 나왔어? <laughs> 야, 이때 동물의 사 년이나 됐어? 야, 신작 언제 나와 동물의 숲? 어몽어스 이게, 아, 이때 유행 탔구나. 사 년 전. 그러네. 이때 모든 게임 유튜버들의 감사함의 소재 어몽어스. 한 막 이 년 전에 유행했던 것 같은데 이게 벌써 사 년이나 된 거야? 시간 너무 빠르다. 이제 곧 있으면 이천이십오 년인데. 아, 그러네. 사 년 전이네? 이게 사 년 전이라고? 와, 이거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가 않은데? 와, 아무 노래 챌린지가, 야, 이때 아무 노래가 나왔구나. 야, 진짜 챌린지의 약간 원조기업 귀멸의 칼날이 이때 나왔어? 아, 귀멸의 칼날 일 기가 이때 나왔구나. 이천십구 년 때. 아니, 사람들이 다 이러는 거야. 방송한 사람들마다 다. 병력. 야, 병력 있어? 뭐 이러면서. 이천이십 년 초에 잼민이가 이때 나왔어? 와, 야, 잼민이는 진짜 엄청 많이 쓰지. 대체할 단어가 없어. 잼민이는. 뭔가 초딩이랑 하기에는 너무 무시하는 것 같은데 잼민이는 적절하게 무시도 하면서 적절하게 그 존중도 해주는 표현이라서. 가짜 사나이가 이때야? 벌써 이렇게 됐어? 사 년이나 됐어? 어, 그랬던 것 같아. 이때 코로나 관련해서 막 있었던 것 같은데. 와, 이렇게 됐다고? 내가 그러면 가짜 사나이 갔다 오고, 아, 삘 받았다, 저 이렇게 된 거 그냥 지금 군대 갔다 올게요 하고 갔다 왔으면은 제대한 지가 벌써 일 년 반이 됐다는 소리야. 이렇게 오래 가렸다고? Oh my god damn. 그때는 진짜 어? 밖에 나가고 싶어도 못 나가니까. 맞아, 밖에 나가면 음식점 가게가 개빨리 닫아. 그래서 나 같은 이제 방송인들 있죠. 나 같은 방송인들은 이때 살 엄청 많이 찐 게 맨날 이제 배달 음식 먹었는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늦게 일어나잖아. 그 방송 끄면은 대부분 막 열 시, 열한 시 넘어간단 말이지. 그럼 먹을 게 없어. 밖에 나가서 먹을 게 없어요. 다 문 닫았어. 그럼 배달 음식 시키는데 배달 음식에 남아있는 게 뭐겠어?
야식들 이런 게 또 많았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김재원 한번 보일까요? 이때 살 개많이 쪘어요 저. 김재원 먹방 사, 사 년 전 없냐? 사 년 전? 이 년, 이 년, 이 년, 일 년, 삼 년. 아, 이렇게 먹방을 많이 했어. 이 새끼 게임 유튜버 아니야? 어... <laughs> 아, 야, 야, 제철이다, 제철. 이때, 어? 어쩔 수 없이 살이 많이 쪘었지, 어? 야, 계련이도 이때는.
안녕하세요, 스위트.
아이씨! 이때는 덜 찐 거였어. 점점 갈수록 불어. 으, 엄청 불어, 이제 여기서. 어, 엄청 불어. 슬슬 불어. 이 코로나가 이때까지도 계속 유지됐잖아. 코로나가 참 무서웠습니다. 백신 맞을 때도 막 진짜 무서웠었어. 안 맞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맞는 게 좋지 않을까? 이 정도가 아니야. 맞는 녀석들은 다 싹 다 멍청한 새끼들의 뭐 덜 떨어진 자식들을 취급받고, 또 안 맞는 애들도 막 덜 떨어지고 민폐 취급당하고 해서 막 둘이서 엄청 싸우는 거야. 그래가지고 근데 맞긴 맞았지. 나는. 나는 맞아야 했었어. 그리고 나는 뭐 촬영이나 이런 거 했어야 됐으니까. 그래서 맞고 난 뒤에 부작용이 왔다는 사람도 있는 것 같고 난 딱히 없던 것 같아. 뭐 못 느끼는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체력이 여기였던 사람이 부작용으로 여기 왔다? 체감이 되잖아. 나같이 이제 바닥이 여기야, 체력이 여기야. 이 정도 내려가도 딱히 티 안 나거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나는 뭐 못 느낀 거일 수도 있긴 한데 진짜 전후로 많이 차이가 났다. 일단 코로나 후로 뭔가 옛날에 완전 이었거든. 옛날에 밖에 돌아다니는 거 존나 좋아했었는데 진짜 옛날에는 진짜 음탕하게 놀았다랄까나? 하, 많은 소녀 팬들 실망할 수도 있겠는데 한번 들어볼래? 나랑 리오랑 게렌이가 얼마나 음란하고 음탕하게 놀았는지. 일단 우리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밖에 나갔어요. 코로나 전에는. 나간 다음에 이제 바로 실내 낚시 카페가. 실내 낚시 카페에서 물, 물고기 몇 마리 잡아준 다음에 코인 노래방을 가. 노래 오지게 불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디 가냐, 카페를 가. 그럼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일 분 만에 다 마시고 얼음 깨작깨작 하고 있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놀라지 마세요. 방탈출을 갑니다. 쉣! 어, 십구 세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미쳤는데? 방탈출 갔다가 그 다음이 또 레전드. 보드 카페를 가. 보드게임 카페. 어우 쉣! 이거 너무 야한데? 그리고 이제 끝나고 술을 마시러 가. 이제 오렌지룸 이런 게 있거든. 그럼 이제 방에서 따로 마시는 거야. 나는 이때 얼굴이 좀 팔려져 있기 때문에 우리끼리만 노는 걸 선호했었어. 왜냐? 우리 셋이 홍대에 떴다 하면은 난리가 났었거든. 막 에프 쓰리 등장이다! 에프 쓰리! 하면서 이제 수많은 금잔디들이 우리랑 같이 술 마시려고 난리가 났기 때문에 홍대 마비되니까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이제 우리끼리 마실 수 있는 데로 갔지. 그래서 그러고 가서 이제 우리끼리 술 마시고 이제 술 게임을 합니다. 재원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아파트 아파트. 근데 아파트는 안 했어. 세 명이어서 좀 노잼이었거든. 우리가 자주 했던 게 마피아 게임. <laughs> 세 명이서 마피아 게임 하면 좋아. 내가 진행자잖아? 어, 그럼 나는 안 마셔. <laughs> 그냥 내가 마실 사람 고르는 거야. 너 마피아 하면 얜 살아. 왜냐면 첫날에 죽이거든.
<laughs> 리오 마피아 하면 리오가 나한테 고맙다고 해. 근데 이상하게 사회자한테 나한테 뭐라 해야 되잖아. 나한테 뭐라 안 하고 지들끼리 싸워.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재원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자동차 브랜드 이름 내기 하면 이제 바로 현대, 기아, 페라리, 포르쉐, 제네시스. 야, 제네시스는 좀 애매하지 않냐? 아니 어쨌든 따로 분리됐잖아. 아니 근데 어쨌든 그 현대 계열사 아니야? 따로 브랜드라고 하긴 좀 애매하지 않냐? 바로 토론회장 열려. 술 안 마시려고. 또 재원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오버워치 캐릭터 이름 말하기. <laughs> 이러면서 한조, 자리야, 어? 자이라? 자이라? 자리야. 뭐야? 자리야야, 자이라야, 자이라야, 자이리아야, 자리야야, 자리아야. 빨리 말해 하고. 술 마시면 좀 기억이 안 나. 야, 이야기하다 보니까 길어졌네. 역시 여러분들 같은 틀딱들은 이런 이야기하는 거 좋아하죠? 저 같은 이제 엠지들은 이런 얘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틀딱들 한번 분위기 맞춰줬고요. 아무튼 여러분들의 영원한 오빠 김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